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송덕수 교수님저 제10판 신민법강의 2회독 293페이지 로마자 4번의 기한부 법률행위의 효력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7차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4번 기한부 법률행위의 효력. 1번 기한도래 전의 효력. 기한부 권리는 발생한 것이 확실하기 때문에 조건부 권리 못지않게 보호되어야 한다. 여기서 민법은 권리부, 조건부 권리의 침해 금지에 관한 148조와 처분 등에 관한 제149조를 기한부 법률행위에 준용하고 있다. 그러나 채무 이행 시기에 기한이 붙어있는 경우에는 채권 채무는 이미 발생하고 있으므로 기한부 권리로서는 보호는 문제되지 않는다. 그때는 변제기 전에 채권의 효력이 문제될 뿐이다. 이번에 기한 도래 후의 효력. 법률행위의 시기가 붙어있는 경우에 기한이 도래하면 그 법률행위는 기한이 도래한 때로부터 효력이 발생하고, 종기가 붙어있는 경우에 기한이 도래하면 그 법률행위는 기한이 도래한 때부터 효력을 잃는다. 그리고 기한의 효력은 어떠한 기한이든 기한 도래 시부터 생기며 절대로 소급효가 없다. 당사자가 소급효에 특약을 하여도 마찬가지이다. 기한의 소급효를 인정하면 기한이 무의미해지기 때문이다. 로마자 5번의 기한의 이익. 예, 기한의 이익 매우 중요합니다. 1번의 의의. 기한의 이익이란 기한이 존재함으로써, 즉 기한이 도래하지 않음으로써 당사자가 받은 이익을 말한다. 기한의 이익은 채권자만이 가지는 경우도 있고 채무자만이 가지는 경우도 있고 채권자, 채무자 쌍방이 가지는 경우도 있다. 그렇지만 채무자만이 가지는 것이 보통이다. 그리하여 민법은 당사자의 특약이나 법률행위 성질상 분명하지 않으면 기한의 이익은 채무자에게 있는 것으로 추정하고 있다. 따라서 기한의 이익이 채권자에게만 있거나 또는 채무자에게도 있는 때에는 채권자가 이를 증명하여야 한다. 2번의 기한의 이익의 포기. 기한의 이익은 포기할 수 있다. 그러나 상대방의 이익은 해하지 못한다. 양가를 보내 기한의 이익이 일방에게만 있는 경우, 이때에는 그 당사자는 상대방에 대한 의사표시에 의하여 기한의 이익을 포기할 수 있다. 그리하여 예컨대 무이자 소비대차의 차주는 언제든지 반환할 수 있고 무상임치인은 언제든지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294페이지에 기한의 이익이 상대방에게 있는 경우, 이때에 당사자 일방은 상대방의 손해를 배상하고 기한의 이익을 포기할 수 있다. 그리하여 예컨대 이자부 소비대차의 채무자는 이행기까지 이자를 지급하면서 기한 전에 변제할 수 있다. 3번 기한이익의 상실. 기한의 이익을 채무자에게 부여하는 것은 채무자를 믿기 때문이다. 따라서 채무자를 믿을 수 없는 사정이 생기면 부득이 채무자로부터 기한의 이익을 상실시켜 채권자가 원한다면 즉시 이행 청구를 할 수 있도록 할 필요가 있다. 그리하여 법률은 다음 사유가 있는 경우에 기한의 이익을 상실시키고 있다. 1번에 채무자가 담보를 손상하거나 감소 또는 멸실하게 한 때, 2번에 채무자가 담보 제공의 의무를 이행하지 않을 때, 3번에 채무자의 파산. 한편 당사자는 일정한 사유가 발생한 경우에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는 것으로 약정할 수도 있다. 그러한 약정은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다. 그러한 특약에는 일정한 사유가 발생하면 채권자의 청구 등을 요함이 없이 당연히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어 이행기가 도래하는 것으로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과 2번에 일정한 사유가 발생한 후에 채권자의 통지나 청구 등 채권자의 의사행위를 기다려 비로소 이행기가 도래하는 것으로 하는 형성권적 기한이익의 상실 특약의 두 가지로 대별할 수 있다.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 이 두 가지 중 어느 것에 해당하느냐는 법률행위의 해석의 문제이지만 일반적으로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 채권자를 위하여 둔 것인 점에 비추어 명백히 정지조건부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이라고 볼만한 특별한 사정이 없는 이상 형성권적 기한이익 상실의 특약으로 추정하는 것이 타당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그 다음 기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진도를 너무 빨리 빼는 것 같은데요. 진도가 빨리 나가도 빠짐없이 잘 복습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두고 다음 거 이어서 하겠습니다.